안녕하세요, 포모스트입니다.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착용 분해 리뷰는 줌플라이 5입니다. 제가 언박싱 보여드리고 딱 5일 동안 신었고요. 다들 제 착용 리뷰보다는 분해 리뷰가 궁금하실 테니까 빠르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전작인 줌플라이 4 스펙과는 완전히 다른 스펙을 들고 나와서 기대가 되었던 제품이었는데요. 쿠션은 조금 더 소프트하고 역시 썩어도 준치라고 줌엑스 폼 재활용 쪼가리이긴 하지만 쿠션은 더 좋았습니다. 이렇게 양쪽 신발 다르게 신은 다음에 서 있는 상태에서 무게중심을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줘보면 그 반발력이 느껴집니다. 그랬을 때 줌플라이 4보다 줌플라이 5가 반발력이 조금 더 좋게 느껴졌고요. 그리고 전작에 비해서 넓어진 outsole로 인한 안정감, outsole의 내구성이 좋습니다. 5일 동안 신었는데도 거의 갈라짐이 많이 보이질 않고요. 이 정도가 전작에 비해서 나아진 점이라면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. 우선 접지력이 5가 더 좋아 보이는데도 평상시에는 크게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요. 젖은 노면에서는 확실히 4탄이 더 좋습니다. 5탄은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. 그리고 피팅 부분인데요. 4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너 슬리브로 되어 있고 볼도 좀 좁아서 저는 반업을 해서 신었었는데요. 확실히 이런 구조 때문에 피팅은 4탄이 더 좋습니다. 발등 피팅은 뭐 5탄도 꽉끈하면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문제는 이쪽 힐 쪽입니다. 힐을 비교를 해보시면 힐 패딩의 차이가 확연히 느껴지죠. 4탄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베이퍼 플라이 같이 이렇게 도톰하게 잘 되어 있는데 5탄은 그런 게 없습니다. 여기 이렇게 노랗게 살짝 힐 패딩이 있긴 하지만 이게 이렇게 4탄처럼 그렇게 큰 임팩트를 주지 못하기 때문에 약간의 힐 슬립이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줌플라이 5는 이 부분이 가장 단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볼도 넓게 나왔고 outsole 넓이도 넓어서 안정감 있고, 특히 저처럼 신발을 고르는 기준이 쿠션을 많이 중요시 하시는 분들은 마음에 드실 겁니다. 저도 한 3, 4일 신고 발에 익으니까 어제 같은 경우는 운동하다가 아, 이거 조금 더 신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쿠션이 점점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장점이고요. 접지력하고 힐 쪽 피팅은 조금 단점으로 느껴지는 신발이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거는 제 신발에서만 뭐 해당되는 얘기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이 바깥에 캐리어를 담당하고 있는 폼, 이게 SR02 폼인 듯 한데 미국 나이키 공홈에도 어떤 폼이라고 정확하게 표기는 되어 있지 않더라고요. 바깥에 이 폼하고 안에 이 줌엑스 폼 사이에 유격으로 인한 소리가 가끔씩 납니다. 이게 뽀각뽀각도 아니고 약간 금붕어 뽀끔뽀끔하는, 금붕어가 소리를 내면서 하진 않지만 아무튼 그런 뽀끔 뽀끔 하는 그런 소리가 들리거든요. 그게 왜 그런지 또 분해를 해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전작에 비해서는 분명히 나아진 점은 있지만 제가 한쪽에는 줌플라이 5 그리고 한쪽에는 베이퍼플라이 넥스트 퍼센트를 신고 테스트를 해보니까요, 같은 줌엑스 폼 이래도 게임이 안 됩니다. 그 둘의 비교는 이게 뭐가 낫고 이게 뭐가 안 낫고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정가 지금 18만 9천원, 며칠 전 제가 아울렛 소식 알려드렸지만 지금 베이퍼 아울렛에 풀린 게 18만원대니까요. 같은 가격이라면 저는 무조건 베이퍼플라이 신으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면 이번에는 세로 분해를 하지 않고요, 플레이트가 뭔지 모양이 어떻게 생겼는지가 궁금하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가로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Strobel board는 이렇게 패브릭으로 두 겹으로 되어 있고요. Strobel board를 띄었을 때 그래도 줌엑스 폼은 전장으로 들어 있습니다. 여기서 조금 더 분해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전부 분해를 했습니다. 아, 진짜 에어컨 바람에 땀 뻘뻘 흘려가면서 40분 동안 딱 40분 걸렸네요. 그냥 가루 같은 경우는 다 제거를 했는데도 이런 식으로 다 전부 포를 떴고요. 힘을 빡 줘가면서 칼질을 하다 보니까 또 손 다칠 수 있을까봐 바짝 긴장하면서 오래간만에 땀 뻘뻘 흘려가면서 혈투를 벌였습니다. 오늘 보시는 정보가 아, 진짜 값진 정보다, 수고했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영상 하단 오른쪽 보시면 그 Super Thanks라고 있거든요. 커피라도 한 잔 사 먹어라, 주고받는 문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줌플라이트 5의 플레이트입니다. 우선 정체는 카본이 맞습니다. 제가 칼질하면서 틈새 조각 이런 게 나는 게 있거든요. 여기 있네요. 카본 플레이트가 맞고요. 카본 플레이트는 이렇게 쳐보면 그 특유의 소리가 있죠. 카본 플레이트 전장으로 되어 있는 게 맞고요. 아, 이게 나이키 코리아가 또 진짜 일 대충 한다는 게 뭐냐면, 제가 구글에 지금 미국 공홈에는 출시가 안 됐고, 그게 인디아 사이트인가? 뭐 아무튼 영어로 되어 있는 다른 사이트 들어가 보니까요, Full length articulated plate라고 적혀 있습니다.
뭐 한국말로 해석을 하자면 전장으로 쭉 이어져 있는 플레이트, 그거를 진짜 멋대로 뭐 분절형이라고 써놔서 괜히 여러 가지 생각 들게만 해놨는데, 그 기본형 카본 플레이트고요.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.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앞축은 반발력을 위해서 위에 폼이 많게 하고, 뒤축은 충격 흡수를 더 잘하게 하기 위해서 플레이트 밑으로 폼이 더 많게 하는, 뭐 줌플라이 4랑 비교해 보시면 카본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. 그런데 그게 full-length carbon plate라고 적혀있질 않고 full-length articulated plate라고 적혀 있으니까 이상한 해석, 영화에서 그 해석 하나 잘못하면은 스토리 이상해지잖아요. 가장 유명했던 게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서 닉 퓨리를 효자로 만들었던 그런 오역이 있듯이 이번에도 나이키 코리아에서 뭔가 잘못 번역을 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카본 플레이트 들어있는 거, 이거를 처음에 여기서 요만큼 조각 조각씩 띄워 가지고요, 이 플레이트를 억지로 뜯어내서 이거를 다 포를 떠가지고, 그래서 이렇게 얇은 포들이 나온 거거든요. 이렇게 해서 지금 그나마 이런 모양을 보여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. 제가 아까 그 금붕어 소리가 난다고 했는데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. 그게 이 유격이 아니고요. 이 신발은 다른 신발과 다르게 이 캐리어 안에 줌엑스 폼을 넣다 보니까 이 줌엑스 폼 쪼가리를 본드칠을 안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도 이렇게 다 이렇게 저절로 이렇게 뜯어지거든요. 이렇게 하나 조각조각씩. 그러니까 이 조각조각 사이에서 그런 소리가 났던 겁니다. 그래서 이 신발은 제 신발뿐만이 아니고 다른 분들도 그런 뽀끔뽀끔 소리가 날 수 있으니까요. 이거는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줌엑스 폼이 쪼가리가 접착제 없이 이렇게 다 이렇게 떨어집니다. 이렇게 그냥 넣고 강한 압축으로만 눌러놓고, 그리고 그 다음 작업을 한 것 같습니다. 자, 어퍼를 보시면요, 안쪽에 메쉬, 바깥쪽에 엔지니어드 메쉬, 앞코 덧댐 있고요. 혀는 이런 식으로 별도의 밴드 처리는 없고 끈 고리만 되어 있고요. 힐 쪽은 이렇게 보시면 여기 힐 컵, 그리고 여기 힐 패딩이 이런 식으로 쭉 이어져 있더라고요. 저는 이게 노란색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노란색은 여기 덧댐 색상이었고요. 안쪽에 이렇게 흰색 패딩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줌플라이 4에서 이렇게 튀어나와 있질 않고 밖으로 삐져나가다 보니까 두께도 차이가 있고 위치도 그렇기 때문에 힐 쪽에서 잡아주는 역할을 4보다 못했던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세로 분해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높이라던가 넓이라던가 뭐 이런 거를 재드릴 수가 없거든요. 또 한 짝은 갖고 있다가 다음에 어떤 모델과 비교를 할 때 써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 비교는 해드리지 못할 텐데, 또 혹시 아닙니까? 여러분들이 또 불같은 후원을 해주시면 제가 신이 나서 2부 그래가지고 갈랐습니다. 그렇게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 이런 거 10만원, 20만원짜리 신발 분해하고 제 인건비는커녕 그 영상 하나로 10,000원 벌기도 힘든 아주 열악한 환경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줌플라이 5 가지고 분해까지 다 해서 보여드렸고요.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카본 플레이트 탄력, 카본 플레이트 탄력? 아무튼 뭐 탄력입니다. 카본 플레이트.